투자는 절대 재미로 하는 게 아닙니다. 수이 지금 앱토스랑 라이벌 구도에 있는데 천칠백사십 원 눌림목 왔고요. 그래서 언제 잡으셔야 되는지, 언제까지 만 원 돌파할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론 말씀드리기 전에 이런 분들은 꼭 영상 시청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현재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계좌 손실 중이다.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올바른 투자 방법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무료 문자 칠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이 보도록 할게요. 수이 오월 십오일 날 열다섯 개 출시. 게임이 열다섯 개나 출시가 되는데 그게 수이 기반이라고 해요. 수이 기반 게임이라고 하고 지금 호재거리인 뉴스들이 계속 수이는 쏟아지고 있죠. 지금 수이는 곧 상장 이후에 고점 대비 십칠 퍼센트 마이너스인 가격 조정을 줬고요. 지금 가격 조정 준 후에 별다른 거 없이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 게임 출시 십오 일 전후로 이 박스 천칠백 원 라인에서 천팔백 원 라인 지켜지고 횡보한다고 하면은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고점까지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수이 같은 경우에는 앱토스 라이벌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치평가가 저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만 원대 이상으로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이거는 단기 종목이 아니라 중장기 종목으로 좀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요 박스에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지고 여기서 안착하면은, 안착한 이후에는 삼 분할로 해서 좀 중장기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어, 지금까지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인데 크게 걱정되는 부분은 아니지만 다시 상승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걱정이 된다. 혹시 나는 이거 수이 추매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언제 추매를 해야 되는지 신규 타점은 언젠지 궁금하시는 분들은 아래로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본인 포트에 맞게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구독, 좋아요 누르신 후에 칠 번과 함께 남겨주세요. 네, 이분 칠 번과 함께 스택스 손절 문의 주셨고요. 제가 문자가 많이 와 있다 보니까 칠 번과 함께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스택스 제가 요날 문의 주셔서 천이십 원 라인 지킬 수 있다 그러면 단기간 천삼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나 안전하게 천이백칠십 원 정도의 매도 걸어주세요 라고 해서 손절 문의 주셔서 십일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힘든 장이에요. 그래서 혼자 물려있는 종목들 아니면은 내가 신규 타점 잡고 싶으신 종목들 있으시다 그러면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요. 신규 타점 잡으시는 분들, 추매 타점 잡으시는 분들, 혹은 손절 타점 잡으시는 분들 가장 손실 안 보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래 번호로 무료 진단 칠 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칠 번과 함께 내 보유자산이라던가 이거 보여주기 싫으시다 하시면은 칠 번과 함께 내 있는 종목이랑 평단가 보내주시면요. 제가 다 무료로 진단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과거에 투자가 잘못됐다 그러면 현재에 그리고 올바르게 투자하시면 미래는 웃는 투자가 될 수 있는데, 과거에 내가 틀린 방법 이제 못 고친다 하시면은 올바른 방법으로 전문가한테 도움 요청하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칠 번과 함께 남겨주세요. 시장 상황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상황 보면은 우리가 알트코인 대표하는 코인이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보고 시장 상황 판단을 하는데, 지금 비트코인 저점 계속 높이면서 추세선 따라서 상승하려고 노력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박스 상단 계속 두들기면서 사천만 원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올 때마다 어때요? 다른 알트코인들 장이 안 좋아도 불구하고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는 코인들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분산 투자를 하셔야 돼요. 수이라는 종목은 이제 제가 봤을 때 앱토스처럼 만 원대, 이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중장기로 분할로 가져가시면서 단타로 이제 오월 달에 진짜 알트 불장 대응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단타 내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로 꾸려서 여기서 이렇게 수익을 불려 나가시면서 수익은 요렇게 만약에 손실을 조금 입으셔도 단타로 불려놨기 때문에 리스크 없이 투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가져가셔야 되고, 나는 알트코인 좀 잡아보고 싶다. 이제 오월 때부터 본격적으로 알트 불장 오는데 나도 거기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데, 단타 종목들 저점 파악 못 하시는 분들이나 매집 뭐 이런 구간들 파악 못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진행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른 후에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래 번호로 구독 또는 칠이라고 남겨주세요. 가장 많이 한국 기준으로 거래되는 시간에 단타 혹은 수익코인, 수익 가장 많이 날 수 있는 매집코인 등 제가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칠 번 남겨주신 분들한테 단타 종목들 넣어드렸더니 구독자 수가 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벤트 진행하는 거고, 아래 번호로 남겨주셔야 제가 번호 알고 이제 카톡이나 문자로 넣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구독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오를 수 있는 종목들 구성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칠 번 남겨주셔서요. 자, 제가 단타 스윙이라고 해서 썬더코어 드렸습니다. 썬더코어 드리면서 이 보시면은 꼬리 말고 내려오고 꼬리 말고 올라가고 여기 거래량 터지면서 이제 매집비 확인이 됐습니다. 좀 확실해서 제가 칠 점 칠삼에 걸어놓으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매수가 매도가 걸어놓으시고 이십구 퍼센트 수익 보셨거든요.
제가 이렇게 단기간 오를 수 있는 수익이나 뭐 매집 코인 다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너무너무 힘든 장인데 나는 단타로 좀 수익 노려보고 싶은데 뭐 들어갈지 모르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칠 번과 함께 구독과 함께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당일 또는 이, 삼 일 걸릴 수 있는 스윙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이벤트 많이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수익은 우리가 타점을 어떻게 잡고 들어가셔야 되냐, 요 천칠백 원에서 천팔백 원 박스권 제대로 안착만 한다 그러면은 추가로 위로는 상단으로는 단기간 이천 원에서 전고점까지도 노려보실 수 있지만, 수이 같은 종목은 제가 단타로 가져가시는 종목이 아니라 중장기로 가져가셔야 된다고 했어요. 중장기라고 해서 뭐 한 달, 두 달 걸리는 게 아니라 이, 삼 주 걸리는 스윙으로 가져가셔야 되고, 충분히 앱토스만큼 만 원대로 올라간다 그러면 백 퍼센트 상승 여력 있기 때문에 요 박스 안착한 이후에는 삼 분할로 분산 투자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나는 이렇게 중장기로 수이 같은 종목 잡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이벤트 참여 후에 칠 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무료 소통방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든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요. 이분 칠 번과 함께 단타나 장기 종목 추천해달라고 말씀드려서 단타 아비트럼 드리면서 이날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나오셨거든요. 그리고 장기 종목은 요렇게 제가 좀 가려놨는데 일 차 오십 퍼센트 익절 시 수익률 육십팔 퍼센트, 이 차 전량 매도 시 이제 수익률 백십 퍼센트로 드렸습니다. 근데 요거는 손절가는 안 드렸어요. 실시간 대응해달라고 말씀드렸고, 왜냐면 장기 종목은 가치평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 이, 삼 주 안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을 드렸기 때문에 이거는 추매를 해야 되는데 손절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 대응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실시간 대응은 어떻게 해요? 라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구독자를 위해서 실시간 매매 대응방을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아까 드렸던 뭐 무료로 장기 종목 드렸던 종목들이라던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 시장 상황 다 말씀드릴 거고, 단타 트레이딩 같이 병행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제가 이십사 시간 보초 서서 여러분들한테 안내해드릴 거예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기 때문에 요런 거 신경 쓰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다 알려드릴 거고, 시장 상황이라던가 지금 관심 종목들 다 안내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트레이딩 하-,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십팔 퍼센트, 팔 퍼센트, 뭐 십육 퍼센트 수익 보시는 거 다들 인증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누군가 힘든 장에서는 매일매일 요만큼씩 수익을 보고 있어요. 힘든 장이라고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올라가지 않는 거 아니거든요. 한두 종목은 튀어 오르기 때문에 제가 단타 트레이딩도 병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실시간 매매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걸로 수익 많이 보셨다 그러면 제 채널 발전 위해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칠 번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리스크 없이 투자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또는 중장기로 가져가시면서 분산 투자를 병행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단타 가져가시면서 이, 삼 주 안에 수익 볼 수 있는 스윙주 드렸는데, 리플을 가져가시다가 만약에 악재가 터져서 이만큼 손실을 입으셨다 그러면은 단타는 그 와중에 계속 수익이 불어나셨기 때문에 이만큼 손절 병행하셔서 나가셔도 여기서 버-, 눈덩이처럼 불어난 돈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리스크 없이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분산 투자를 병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 판단이 잘못됐을 때는 빠른 손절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런 기준이 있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천만 원이 있었는데 어 빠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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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삼백만 원 남으셨어요. 백만 원 남으셨어요. 복구는 하실 수 있지만 사실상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란 제한을 무시하시면 안 되고, 손절은 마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기준이 있이 손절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불타기 절대 금지예요. 우리 이렇게 올라갈 때 불타기 하셔서 고점에 물리시는 것보다 저점 파악되는 거 끌고 가시다가 수익 보시는 게 리스크 없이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 가장 중요한데요. 우리가 투자해놓은 돈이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못 하시기 때문에 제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칠 번 누르신 분들 실시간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붙여서 실시간 대응해 드릴 테니까요. 지금 투자판에서 사기꾼들이 판치는 투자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노력하는 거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고 꼭 큰 수익 그리고 올바른 투자로 같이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